스마트폰 한 시간만 사용해도 이렇게 달라진다고? 세상의 모든 궁금타파, 세궁타. 첫 번째, 도파민 과다 분비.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특히 에스엔에스나 게임, 메시지 알림에 반응할 때 뇌는 도파민을 분비해요. 도파민은 보상 시스템을 자극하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. 하지만 이 자극이 너무 자주 오면 뇌는 더 많은 자극을 원하게 돼요. 그래서 우리는 계속 스크롤하게 되는 거죠. 두 번째, 집중력 저하. 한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뇌는 여러 정보를 동시에 처리하려다 보니 집중력에 큰 영향을 미쳐요. 스마트폰을 통해 여러 자극이 계속 들어오면 뇌는 주의력 분산 상태에 빠지게 돼요. 결국 더 이상 한 가지 일에 집중하기 힘들어지고 실수도 늘어납니다. 세 번째, 피로와 스트레스 증가. 한 시간의 스마트폰 사용 후 뇌는 과도한 자극에 지치기 시작해요. 스마트폰은 시각과 청각을 동시에 자극하기 때문에 뇌는 피로감을 느끼게 돼요. 그 결과 정신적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에너지가 고갈되는 거죠. 네 번째, 수면의 질 저하. 특히 밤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뇌는 블루라이트에 반응해 수면을 방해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요. 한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한 후에는 잠에 들기 어려워지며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. 휴대폰 사용은 짧고 강력한 자극을 뇌에 주지만 과하게 사용하면 다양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도파민 자극, 집중력 저하, 스트레스, 수면 문제까지. 뇌를 보호하려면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적절히 조절하고 일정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. 여러분, 뇌 건강을 위해 스마트폰 사용 이제 조금 더 신경 써보세요. 오늘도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